쎄미, 너도 안 하던 짓을 해. 왜 그래? 어? 청소기 밀 때마다 그냥 얌전히 있더니. 어떻게 해보자는 거야? 해보자는 거야? 야, 해봐, 해봐, 해봐. 아주, 아주, 아주. 아주, 아주. <laughs> 아주 좀 컸다고들 아주 성격들이 싹 달라지네. 어? 비켜, 엄마 치우게. 로또도 비키고. 로또는 벌써 아빠 기다리는 거야? 비켜봐. 네네야, 하나 못 나오게. 얼른 나와래. 하나, 하나 얼른 나와. 하나야, 얼른 와, 얼른. 아유, 못 나오게 해. 네네가 못 나오게 해. 이리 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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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너 이리 와. 이리 와. 얼른 와, 얼른 와. 이리 와, 이리 와. 하나 빨리 나와. 얼른 나와. 이리 얼른 나와. 거기 좁아서 못 나오는구나. 어쩔 나와봐. 거봐, 그거 왜 들어가 거기. 아. 쎄미. 아유, 정말. 이 시간만 되면 얘네들 활동하는 시간이야. <laughs> 주인 닮아가지고 야행성이야. <laughs> 네네 아주. <laughs> 너 네네 왜 이렇게 달라지는 거야? <laughs> 어? 어? 백설기. 어? 백설기야 이거? <laughs> 로또는 사료 안 먹으면 간식 안 줘. 빨리 맘마부터 먹어 얼른. 맘마 먹어야 줄 거야 얼른. 엄마 발가락 물어도 안 줘. 얼른 맘마부터 먹어. 맘마부터 먹어. 자, 얼른 먹어. 옳지. 사료부터 먹고선 간식을 달라 그래야지. 어구 잘 먹네. 아구 잘 먹네.
<laughs> 말귀 채 알아듣나 봐. 사료부터 먹어야 엄마 간식 주지. 어우구 잘 먹네. 우리 네네도 먹어. 네네도. 근데 니네들이 먹으면 좀 좋아요. 꼭 먹여줘야 돼? 자, 로또 거. 아이고. 자, 로또 거. 자, 하나. 쎄미. 자, 로또 거. 자, 로또가 먹어봐. 자, 네가 먹어봐. 자, 여기 앉아. 응. 자, 쎄미. 자, 자, 네네. 얼른 먹어, 얼른 먹어야 엄마가 또 맛있는 거 주지. 아구 잘 먹네. 하나. 너는 왜 안 먹어? 우리 쎄미 많이 먹어. 이게 지금 다이소 가서 <laughs> 2,000원짜리. 맞네. 괜찮네, 이거 2,000원이래도. 조금 더 먹어. 네네 다 먹은 거 봐. 이 돼지 새끼. 또 이제 쎄미 거 또 뺏어 먹어. <laughs> 이상하게 먹순이가 됐어, 우리 네네가. 활동량이 많아서 그런가? 쎄미 그거 먹어. 어. 아이고, 이쁘다.
하나, 너는 왜 안 먹어? 어? 하나, 하나! 네네는 엄청 먹네. 응? 그 덜어놨는데 다 먹었어 또. <laughs> 쎄미 먹는데. 오도독 오도독 오도독. 다 먹었어? 다 먹었어요? 하나, 아구 잘 먹네. 하나도. 쉬지 않고 먹네. 야행성이라 꼭 밤에만 먹어요. 낮에 하루 종일 안 먹으려고 그러고, 낮에는 간식만 먹으려고 그러고. 너는 물 먹고 와서 또 밥그릇 핥아 먹고. 대박. 야, 네네! <laughs> 아우, 오늘 그냥 밥그릇이 싹싹 비웠네. 웬일이야들. 아유. 로또는 거기서 또 아빠 기다리는 거야. 아유. 로또야, 일로 와. 아빠 좀 더 한참 있어야 와. 이리 와. 일로 와. 아빠 더 있어야 돼. 아주 아주 빈 밥그릇을 또 핥아먹고 있어요. 이놈의 네네, 이놈의 네네. 응? <laughs> 어휴, 누가 그 트름이야. 하나 트름한 거야. 어머, 사람 트름한 거 같아. 어? 아이고, 쎄미도 너는 트름 했어요, 안 했어요? 어? 트름 했어요, 안 했어요? 이제 가서 놀아.